안녕하세요. 주식 종목 삼 분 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 아, 오늘은 한섬이라는 주식을 가지고 잠깐 짧게 분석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조금 시세가 나온 그런 모습인데 장중 약 이십일 퍼센트까지 치솟으면서 어, 거의 오십이 주 신고가 지점이지만 현재 이제 시작될 가능성이 상당히 존재하기 때문에 어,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 일단은 오늘, 어, 상당히 큰 거래량을 뽐내면서, 어, 상당히 좋은 자리에서, 어, 이때의 고점 삼만 팔천 원을 강하게 뚫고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완벽하게, 어, 역배열에서 완벽하게 정배열로 차트가 뒤바뀌는 그런 순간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좋은 자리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완전히 쌍바닥을 이루고, 어, 그동안의 매물대를 한 방에 잡아먹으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향후, 어, 상승세가 이어질 것 같다. 월봉상으로도 상당히 괜찮은 모습이고 연봉상으로도, 어, 상당히 뭐 이천이십 년도에 급락을 했다가 모든 종목이 그렇듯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괜찮다. 특히나 요즘 최근에, 어, 오늘 현대기아차가 예, 풀카 쇼크로 인해서 급락을 하면서 대형 테크 관련주들이, 어, 다들 급락을 하고 한국전력을 비롯해서 한섬 등등 이렇게 소비재들이 이제 조금씩 물량이 넘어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어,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섬 기업 개요부터 좀 살펴보게 되면 대부분 여성 의류에 상당히 집중을 하고 있고, 또한 고급 의류, 백화점 라인에서도 상당히 고급 라인들에 좀 힘을 싣고 있는 그런 브랜드다. 타임, 타임옴르, 시스템, 마인, 에스제이에스제이 등 브랜드를 보유했고, 백화점 등 직-, 직영점, 아울렛, 전자상거래몰에서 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구천억 정도로 코스피 이백이십이 주 정도로 약 중형주 정도고, 어, 외국인 소진율은 상당히 높다. 이십구 퍼센트 정도. 현재 퍼 열한 배 정도로, 어, 십일 년 정도 벌면 현재 시총을 이룰 수 있고, 좀 상당히 안정적인 회사라고 보이는 게 현재, 어, 이천십칠 년도부터 현재까지 재무제표에 빨간색이 하나도 없고 꾸준하게 계속, 어, 성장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주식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영업이익 거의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에 구백억에 들어서면서 약 천억 원을 꾸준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알오이가 약 십 정도 나올 예정인데, 상당히 괜찮고, 네, 부채 비율도 상당히 낮고 유보율이 일단은 상당히, 어, 높기 때문에 향후 유동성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은 없겠다. 그리고 신사업에 집중을 해서 오늘 공시 나온 것을 보면 오늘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죠. 그리고, 어, 뭐 거리두기에도 매출이 증가를 했고, 그래서 이렇게 강한, 어, 상당히 비싼 제품을 어레인징하는 그런 제품들은 아무래도 이런 코로나 등등 이런 위기에도 흔들림이 없이, 어, 조금 푸근하다라는 게 상당히 관, 관점인 것 같습니다. 강점. 그래서 주당 배당금도 계속해서 이렇게 나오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 어, 복리의 마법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고, 바로 연결 재무제표 주석을 살펴보게 되면 일단 최대 주주는 홈대, 현대홈쇼핑 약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자기 주식이 상당히 많습니다. 약 십일 퍼센트의 자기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실적도 상당히 좋고, 아무래도 의류 사업이 뭐 바이오, 뭐 전기, 수소차 등등에 비해서 성장성이 상당히 어, 떨어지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주가 부양책으로, 어, 자사주 소각이나 자사주 매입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두드러져 있고, 이 자기 주식이 약 십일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자사주 소각에 나서게 된다면 상당히 가파르게 주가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만간 이 자기 주식으로 뭔가를 한번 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없더라도 뭐 계속해서 꾸준하게 거의 삼 년, 사 년간 영업이익 천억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 그런 안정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굳이 뭐 주가가 뭐 오르든 내리든 많이 오르면 팔아야겠지만 많이 내리면 더 살 종목 중 하나라다, 하나로 볼 수 있겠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약 유동자산 약 칠천팔백억 원 정도로, 어, 유동부채는 약, 약 이천이백억 정도로, 어, 상당히 재무가 탄탄하고, 현재 자본잉여금은 약 천이백억 정도, 어, 그리고 계속해서 돈을 버는, 어, 그런 종목이고, 아, 잘못 봤네요. 이익잉여금을 봐야 되는데, 어, 약 구천구백억 정도의 이익잉여금을 벌어들였고, 어, 꾸준하게 흔들림 없이 계속해서 돈을 버는 그런 회사다. 그리고 아무래도 의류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레버리지가 많이 필요 없는, 어, 그런 모습이고, 현재 최대 주주가 현대백화점이기 때문에 현대백화점에 가장 많은 브랜드 점포가 배치되어 있다라고 좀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액에 비해서 매출 원가가 상당히 낮고, 왜냐하면 의류기 때문에 판매, 판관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겠다. 당연히 어, 사람이 직접 팔고 홈쇼핑에서 팔고 뭐 인터넷에서 팔아도 인건비가 다 판관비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의류사업의 특성상 판관비가 상당히, 판관비를 줄이는 것이 상당히 관건이다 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현재 뭐 작년도에 비해서 어, 비슷하게 판관비도 나온 것 같은데 이번에가 좀 더 많이 나온 그런 모습이고, 어, 삼 분기까지 어, 약 육백육십억 정도 매출액을 뽑아냈는데 오늘 영업실적 낸 걸 보면 어, 누적으로 사 분기간 누적으로 약 천억 원 정도를 뚫어냈기 때문에 어, 증권사 컨센서스보다 조금 더 어, 어닝서프라이즈 정도는 아니고 뭐 컨센서스를 만족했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사업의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현재 뭐 제가 의류를 잘 모름에도 불구하고 어, 어느 정도 제가 알 정도의 그런 브랜드가 포진해 있다. 타임, 뭐 마인, 뭐 시스템, 타임 옴므, 시스템 옴므, 뭐 등등, 어, 세컨드 플로어, 어, 타미 힐피거, 디케이엔와이, 캘빈클라인 등등 상당히 조금 고급 브랜드의 어, 제품들이 널려 있, 있기 때문에 현재 좀 골수 팬들이 상당히 있고, 그러니까 바로 이 코로나에도 흔들리지 않고, 어, 이렇게 주가가 오를 수 있었고 실적도 순항을 할 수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에 대해서 현재 이제 시작하는 걸로 보이고, 코스피와 코스닥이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종목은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뭐 오만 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다 보면 오만 원이 넘고 육만 원이 넘고, 어, 충분히 넘을 수 있는 그런 힘과 브랜드 파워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